오늘은 자동차 상해 또는 자상이라고 부르는 본인 보험의 특수한 옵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생각이에요. 특히 본인이 가해자이거나 쌍방과실 사고라서 치료를 어떻게 하나 고민 중이면 잘 들어보시는 걸 추천해요. 일단 이 환자분은 교통사고 환자였는데 진료실에 들어와서 뭔가 한참 고민 중이세요. 일주일 전에 교통사고가 나서 골반이 아프시대요. 좀 덜할까 싶어서 참고 계셨는데 도저히 개선되지 않고 점차 악화되고 있어서 나오시게 됐대요. 그럼 자동차 보험으로 접수하셔라. 그럼 치료비가 무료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고민 중이시라네요. 왜냐하면 백 퍼센트 본인 과실 사고래요. 백 퍼센트 본인 과실 사고면 상대방 보험사에서 보험 처리를 안 해주죠. 당연히. 자기 보험이 있기는 한데 그게 할증이 붙을지도 모르고 치료비가 나오면 그게 어떤 게 이득인지를 모르겠는 거예요. 혹시 보험 들 때 자상가입은 안 하셨냐고 물어봤더니 그게 뭐냐고 반문하세요. 뭐 흔한 일이죠. 보통 약관 읽고서 보험 가입하는 분은 없잖아요. 본인이 보험 가입할 때 선택사항 중에 있었을 거고 일 년에 한 이삼만 원씩 보험료를 더 내야 되는 거라서 가입할 때 물어봤을 거다 라고 말씀드렸더니 사실은 자기가 가입하지 않았대요. 사실은 엄마 친구가 보험 설계사분이라서 알아서 해주셨기 때문에 본인의 보험 상태를 전혀 모르신대요. 뭐 그런 경우도 흔하죠. 그래서 설명을 드렸어요. 엄마 친구분에게 물어보시라. 자동차 상해에 가입되어 있는지, 만약 자상가입이 되어 있다면 본인이 백 퍼센트 가해자라고 할지라도 접촉사고니까 거의 무제한에 가까운 치료비를 보장받을 수 있고 치료가 끝나면 합의금과 비슷한 명목의 위로금도 나올 거다. 뭐 이렇게 설명을 드렸어요. 아, 오해하시는 분도 있겠네요. 접촉사고니까 거의 무제한이라고 말씀드린 거예요. 자상이라는 거 자체가 무조건 무제한으로 해주는 건 아니에요. 저도 정확히는 모르는데 뭐 일억 오천인가 뭐 삼억인가 뭐 그런 게 제한이 있어요. 그래서 정말 큰 사고에서 자상은 무제한이 아니죠. 하지만 접촉사고는 삼 년 내내 치료받을 수 있는 금액이 보장돼요. 그러니까 오해는 말아주시고요. 어쨌건 그 환자분은 자상이라는 것도 처음 들어본 얘기고 결정을 못하셨기 때문에 전액 자비로 치료를 받으셨어요. 그리고 그 다음날 오셔서 알려주세요. 엄마 친구에게 전화를 해봤다. 그랬더니 당연히 자상 가입해놨다. 그러니 신경 쓰지 말고 치료 잘 받아라 라고 하시더래요. 걱정되는 게 있어서 보험료 할증은 없냐고 물어봤더니 그런 거 없으니까 신경 쓰지 말고 치료나 열심히 받아라 라고 하셨대요. 마지막으로 나 다니는 한의원 원장님이 그러는데 뭐 위로금인가 합의금인가 그런 게 나온다고 하던데 그거 얼마나 나오는지 아시냐 이렇게 물었더니 그런 게 어딨냐, 가해자인데 치료나 잘 받을 수 있으면 다행이지 그런 거 없다, 뭐 이런 대화를 했었대요. 그러면서 합의금 나오고 그런 건 없다네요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아, 그런가요? 좀 이상한데 일단 몸 치료하는 게 먼저죠 라고 말하고 넘어갔어요. 분명히 나오는 거 알고 있는데 이럴 땐 모르는 척 하는 게 나아요. 거기서 제가 아, 엄마 친구분이 뭘 잘 모르시네, 제가 이럴 순 없잖아요. 저야 뭐 치료만 성실하게 하면 됐죠. 환자분은 아, 그렇지, 제가 낸 사고인데 저한테 합의금 나오면 그것도 이상하잖아요 하고 넘어가셨어요. 그렇게 며칠 치료를 받고 있었는데 어느 날 환자분이 오시더니 원장님 말이 맞았대요. 어제 본인의 보험사에서 전화가 왔는데 요즘 건강 상태는 어떠냐고 물어보시더래요. 많이 좋아졌지만 아직 다 나은 건 아니고 좀 있으면 해외 출장이 잡혀서 치료를 더 못 받을 것 같아서 걱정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, 그럼 슬슬 마무리하시고 위자료로 사십팔만 원 챙겨드릴 테니까 입국하시면 그 돈으로 치료 받으시죠 라고 했대요. 정말 내가 낸 사고인데 합의금 같은 게 들어오네? 라면서 신기하시더라고요. 여기까지의 내용에서 중요한 포인트가 세 가지 있어요. 첫 번째 포인트는 일단 사람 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자상가입은 해두는 게 좋아요. 이게 쌍방과실이 아니라 백 퍼센트 가해자의 입장이 되더라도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가성비 좋은 옵션이니까요. 그렇다고 어떤 보험사를 홍보하는 게 아니에요. 자상이라는 거는 특정 보험사에서만 다루는 게 아니라 모든 보험사에서 다 다루는 옵션이에요. 그러니까 지금 본인 보험사에 연락해서 자상 가입 여부를 확인해 두시고 가입이 안 돼 있으면 바로 가입 신청을 해두시는 게 좋아요. 물론 지금 자기가 백 퍼센트 사고를 냈는데 지금 가입해서 지금 혜택을 받는 건 안 되죠. 두 번째 포인트, 보험 설계사도 분명히 동일한 교육을 받았을 텐데 역시 숙련도나 지식의 레벨이 다를 수 있다라는 걸 알게 됐어요. 그 환자분의 엄마의 친구분은 자기가 판매한 상품의 혜택도 잘 모른다는 거잖아요. 자상은 위로금인지 위자료인지 정확한 명칭은 저도 모르지만 분명히 합의금과 비슷한 성격의 돈이 나와요. 분명히 교육을 받았을 텐데 모르는 분도 있나 봐요. 세 번째 포인트, 이건 저도 이번에 처음 알게 된 거예요. 지금까지 우리 한의원에서 자상으로 교통사고 치료를 받았던 모든 분들은 전부 다 합의금이 팔십만 원이었어요. 모든 분이 한 명도 안 빼놓고. 그래서 아, 이게 일반 합의금과는 달리 아예 비용이 정해져 있나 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죠. 그런데 자상 합의금이 팔십만 원이 아닌 첫 케이스를 본 거예요. 저는. 이분은 사십팔만 원이라잖아요. 그래서 이번에 저도 알게 됐어요. 아, 자상에서 나오는 합의금도 정해진 게 아니라 뭔가 산출 공식이 있나 보다. 이렇게 세 가지를 눈여겨보아야 할 사례였습니다. 오늘은 끝. 내용은 다 끝났어요. 편집하는 법을 몰라서 자꾸 영상이 뒤에서 잘려요. 뭐 인코딩인가 뭐 그런 거 하다가. 그래서 시간 때우기 하는 중이에요.